미국 중앙정보국이 아이폰 출시 이전인 이천육 년부터 애플 시스템에 대한 해킹을 시도해왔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미국 독립매체 인터셉트는 에드워드 스노든 전 국가안보국 직원이 폭로한 잼보리 회의 기록을 토대로 씨아이에이가 해킹을 통해 애플의 사용자 정보를 이용하려 했다고 지난 십 일 보도했습니다. 보도는 미국 정부의 후원을 받는 연구원들이 지난 수년 동안 애플 디바이스의 암호화와 보안을 깨기 위해 노력해왔다고 전했습니다. 스노든이 제공한 기밀 문서에 따르면 미국 씨아이에이가 후원하는 트러스티드 컴퓨팅 베이스 잼보리라는 연례 컨퍼런스에서 한 연구원이 아이폰 쓰리지에스에 악성 코드를 이식할 수 있는 수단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연구원들은 비침입적인 기술을 써서 애플 기기에서 암호화 키를 추출해내는 방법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애플의 에이포 프로세서를 기반으로 하는 아이폰 포와 아이포드 터치, 일 세대 아이패드와 같은 기기의 펌웨어 암호화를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이번 폭로는 정보 당국들이 암호화를 제공하는 기업들에 접근하는 방법을 보여줬을 뿐만 아니라 정부가 데이터를 요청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